아, Next Phase라 해가지고 최신 컴퍼라를 볼 수 있는 거죠. 여기가 키바 허리 벨트 쪽에 있는 게 다 도색이 완료되어 있는 건가? 데칼은 아니겠지 이게. 어허, 멋진데 이게. 이게 이렇게 이거 데칼이 아니라 파츠 분할로 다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이거. 어, 헤드 쪽에. 음, 에, 설마 저기 데칼은 아니고 데칼이겠지? 데칼로 붙여가는구나. 클리어 런너에다가 데칼을 붙여간 것 같은데. 어. 웨퍼, 아, 뒤에 문이, 짐칸에 문이 개폐가 되네, 측면이. 어, 오사카 만화.